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간암치료제, 자, R&D 격전지로 이제 부상이 되고 있는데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만의 이 경쟁력은 무엇인지 이 부분 한번 기사 살펴봐 드립니다. 자, 주가는 장중 84,700원 정도 찍고 지금 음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차트 흐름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유한양행의 FDA 이제 승인 소식 이후에 이제 갭업시키면서 장중에 올라갔다가 이후에 이제 윗꼬리 있는 음봉으로 진행하면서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흐름들이 약세로 갔는데, 자, 오늘도 유한양행의 영향에서 크게 벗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유한양행의 흐름들이 어제 이제 윗꼬리 있는 음봉이 나왔고 아침에 좀 갭업이 되면서 장중에 10만원대 부근까지 좀 갔다가 다시 이제 윗꼬리 있는 양봉의 몸통을 거의 줄이다 보니까 제약바이오주 전반적으로 큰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죠. 이런 어떤 영향을 에이치엘비도 계속 이제 이틀 동안 영향을 좀 보여주고 있죠. 아침에 분봉상으로 보면 84,700원대, 그래서 82,000원대가 이제 피보나치 눌림목, 그 다음에 parabolic 21이평, 여러 이제 중요한 어떤 위치니까 이 부분들을 견조하게 다중바닥 형태로 만드느냐 여부가 좀 중요한데, 아침에는 이제 양봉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견조했습니다. 거래량도 나름 나오고, 그러다가 이제 82,000원권에 대한 어떤 지지 흐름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11시 전까지는 이제 한 8만 한 2, 3천원대, 그리고 12시 이제 넘어가면서 이제 82,000원권 오후장까지 이제 지지 흐름을 보여주다가, 이제 2시 반 이제 종가관리 시간대에 82,000원을 살짝 회복하지 못하면서 81,500원 한 2% 정도 빠지는 모습 보였죠. 어제 대규모로 이제 프로그램 매도가 외국인들, 기관들 프로그램 매도까지 같이 이제 수급 압박이 들어오고, 어제 개인들은 이제 이 부분을 거의 다 개인들이 뭐 받아내는 어떤 모습을 장중에 보였는데요. 오늘도 이틀 연속 일단 프로그램 매도가 67,000주 정도 나오면서 수급상으로는 좀 견조하지 못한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오늘 현물 쪽에서도 보시게 되면 신한 쪽에서 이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고요. 공매 쪽에서 어제 이제 신한, 한국, 그 다음 뭐 JP모간, 모건스탠리 쪽. 근데 어제 이제 매도를 주도했던 쪽에서는 오늘 이제 소폭 매수로 좀 바뀌어 있고, 신한은 여전히 일단 매도. 최근에 이제 신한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도 이제 매수로 소폭 돌아와 있는데, 신한의 이 부분들이 변함이 없는 상태에서 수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이제 12조대에서 어제 이제 10조 8천억대, 오늘 또 추가로 좀 빠졌기 때문에 지금 10조 6천억대 정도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패시브 쪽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어제 이제 투신이 이제 매도를 집중적으로 좀 하는 모습을 기관 쪽에 보였는데요. 오늘도 투신 쪽에서 13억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 기타 법인 쪽에서는 꾸준하게 한 10여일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좀 매수를 좀 주도했던 투신 쪽에서 이제 소폭 매도로 좀 돌아와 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 기관들도 장중에는 이제 매도, 프로그램 매도 이러면서 이제 반등의 어떤 흐름은 아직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침에 이제 흐름들. 그리고 이 가격대가 중요한 부분들이 아침에 말씀드렸던 20일 이평 가격과 지금 이제 조금 더 내려가면 일봉 추세 지표인 parabolic하고도 이제 겹쳐져 버리겠죠. 지금 현재 이제 parabolic자 가격 자체가 80,993원입니다. 그러니까 한 81,000원대거든요. 여기가 안 깨지는 상황에서 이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양봉의 모습이 안 나오더라도 이제 플랫형 조정을 보여야 된다. 그리고 거래량이 이제 어제 380만 주대였고 오늘 이제 120만 주대니까 거래를 줄였을 때는 견조하게 그냥 옆으로 가는 모습이 일단 필요해 보이고, 오늘 이제 그 IR이 있는 그 테라피틱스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제 장중에 가장 그래도 강했다가 상승폭을 좀 줄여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기사 관련되는 부분들을 조금 이제 살펴보면, 요건 이제 아침에 나왔던 겁니다. 이 R&D 격전지로 이제 간암 치료제가 이제 계속 이제 긍정적인 임상 결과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간암 1차 치료제는 지금 나와 있는 허가받아 있는 게 4개밖에 없죠. 소라페닙하고 이제 렌바티닙하고 로슈의 이제 제품하고 아스트라제네카 1차 치료제 4개밖에 없고, 이 다섯 번째 이제 1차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가장 R&D 가치가 앞서 있는 게 리보세라니까 캄렐리주맙입니다. 그리고 후속 주자인 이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퀘어가 이제 임상 데이터가 일단 primary endpoint는 만족하면서 이 이제 유럽 쪽에서는 허가 신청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제 그 final OS 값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번 resubmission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퀘어라든지 이 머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에서는 로슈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보다는 오히려 앞서 있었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간암 1차 치료제에 진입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슈가 2020년도에 이제 허가를 받으면서 이 옵디보라든지 키트루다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간암 1차 치료제 시장에 진입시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이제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퀘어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머크도 이 부분들에 대해서 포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후속 주자의 어떤 경계도 항상 해야 되는 게 이제 진입을 노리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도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니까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이제 전향적인 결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브리스톨 마이어스스퀘어가 개발한 이 옵디보 여보이, 그러니까 여보이가 2011년도에 가장 먼저 CTLA4 관련되는 부분으로 그 면역 항암제를 스타트를 했습니다. 근데 여보이 같은 경우에는 마치 아스트라제네카 제품에서 이 스테로이드 요법을 쓰듯이 이 CTLA4 관련되는 부분들은 독성 관련되는 부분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보다는 이제 독성에 대한 어떤 이제 우려감들이 있는 어떤 이제 조합이다. 그리고 옵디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트루다보다는 먼저 기대를 했다가 오히려 이제 키트루다보다 이제 적응증이라든지 매출단이 이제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키트루다에 이어서는 가장 면역 항암제에서는 매출이 큰 데가 이제 옵디보기 때문에 이 옵디보 단독이든 아니면 병용이든 이런 어떤 부분에 이제 치료 옵션 확대를 브리스톨 마이어스스퀘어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부분의 어떤 병용요법이 간암 1차 치료 임상에서 일단은 이제 프로토콜 상에서는 데이터를 만족했기 때문에 이제 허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거든요. 특히나 이제 EMA에서 허가 신청에 나서면서 이제 본격 시장 경쟁을 알리는데, 이 부분 결과가 떠기 전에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허가 이후에서 이제 상업화 과정을 해야 되는 이런 어떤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결과에서 중요한 것은 결국 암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일단 OS 값입니다. 생존 기간이 어떻게 되느냐가 일단 이제 간암 그 항암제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1차 치료 임상 중에서는 가장 긴 생존 기간 관련되는 부분, 기존에 했던 것보다 22.1개월보다 연장된 수치 23.8개월 가지고 지금 이제 resubmission 준비를 하는 게 이제 그런 이유라고 봐야 되겠죠. 그만큼 이제 경쟁 강도가 지금 치열하다 나름. 그래서 HLB는 이번 결과를 토대로 resubmission에 준비하기 때문에 본래는 8월 정도에 이제 뭐 가는 게 정상적입니다만 이제 한 9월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제 5월 달에 이제 CR letter를 받으면서 예, 지금 이제 hold된 상태에서 재개를 하기 위해서 이 Type A 미팅을 7월 달에 하고 난 다음에 특별하게 지금 항서제약의 CMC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자료 제출할 것도 없고, 그간에 한 두 번 정도 CAPA response를 통해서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 그래서 strongly 이제 encourage 하면서 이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first action letter에서 그래서 준비가 완료가 되면 언제든지 이제 빠르게 내어야 되는 어떤 상황이죠. 그리고 결국 이 OS 값 관련되는 부분들을 최종 임상을 통해서, 이거는 결국 왜 그러냐면 이번에 이제 그 유한양행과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에도 최종적인 이제 OS값 데이터는 내년도에 발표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사망을 다 해야 이제 데이터 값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 임상 데이터들이 후속 연구들도 중요한 것들이 이제 이런 부분이 다 경쟁력을 갖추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올달에 나왔을 때도 약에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간에 나왔던 뭐 부작용이라든지 뭐 유효성 관련되는 논란은 허가 과정에서는 전혀 제시되지 않았고, 항서제약의 이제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CMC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지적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만 이제 포함이 되면 약의 어떤 근원적인 부분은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허가 관련되는 부분을 계속 이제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카레스 310 관련되는 부분에서 나왔던 이제 유해성은 이전에 이제 허가받았던 약들이 대부분 이제 2020년도 전에는 면역 항암제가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 비교 대상이 넥사바입니다. 그러니까 그 바이엘의 소라페닙하고 이제 비교했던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들도 대부분 약물로 관리 가능한 수준의 이제 대표적인 게 고혈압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병용요법의 결과 이 OS가 1차 지표이기 때문에요. 이 카레스 310이 23.8개월이고 그 다음에 여보이와 옵디보가 23.7개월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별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근데 앞서 지금 이제 그 로슈가 19.2개월, 20개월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는 얘보다 3개월이 작은데도 허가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두 가지보다 압도적인 어떤 OS 값과 여러 이제 장점을 가지고 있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그 다음에 옵디보와 여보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둘 다 면역 항암제이기 때문에요. 그 특히나 타켓인 CTLA 관련되는 부분에 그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임핀지하고 임유도 같은 경우에 사실은 병용입니다만 스테로이드 요법으로 해서 아주 정형화된 이제 병용요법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차이가 있듯이 이 조합 관련되는 부분들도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약효라든지 부작용에 문제가 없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어떤 강점이 계속 이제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만, 예, 후속 주자에 대한 어떤 견제는 당연히 좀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다. 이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퀴브뿐만 아니라 이 머크사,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로슈하고 아스트라제네카도 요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이제 추가적인 삼중 병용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약물을 서로 이제 교대해서 크로스오버해서 또 임상을 진행하는 게 있습니다. 그만큼 간암 1차 치료제 시장의 성장에 많은 기대를 빅파마가 하고 있기 때문에 best in class를 노리고 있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의 기대감은 뭐 계속 이제 여전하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제 임핀지하고 이제 임유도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제품은 허가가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경쟁 강도가 강한 상태에서 이번에 어떤 선택지가 최종 결과까지 긍정적인 어떤 흐름으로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차트상으로 이제 이 흐름이 종가상으로 이제 82,000원 정도에서 지지를 하면서 이제 끝내주는 모습을 보이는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를 좀 살피시면서 흐름 보셔야 되겠습니다.